오늘 우리 리빅 대전합니다, 여러분들. 리빅 대전하고요. 두 시부터 두 시간 동안 도전하면서 계속 빠른 시간 안에 치킨을 먹는 팀이 이겨요. 그렇기 때문에 타임 어택이죠, 타임 어택. 비누님 팀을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자면 라인업이 여기도 미쳤습니다. 비누님 팀은 아테나, 헬무트, 키실, 그리고 비누님 이렇게 합쳐서 사 대 사 대결 구도가 일어나는 거죠.
토끼기어
누가 봐도 지금 비누님 팀도 라인업이 장난 아니고 우리 팀도 국가대표팀이기 때문에 장난 아니야. 나는 약간 좀 쩌리 지금 기분이라고, 그죠? 아, 아.
아이고, 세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누님.
아, 반갑습니다, 세드님.
예, 아, 반가워요.
어떻게 또 저희가 또 이렇게 인연이 돼가지고 같이 또 이렇게 게임을 또 진행하게 됐네요.
예, 예. 아, 그러네요. 영광입니다, 비누님.
찌 찌서리
아, 아 영광이라뇨.
<laughs>
팔로우 감사합니다.
만약에 일 등 하셔가지고, 아, 요번에 승리하셔가지고 세드팀이 만약에 삼백만 원 얻게 되시면 뭐 하실 거예요, 세드님?
바로 삼백만 원 냠 하겠습니다.
냠. 네.
네.
냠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소유리 공공구 주먼 공팔이 주파크공칠일일일사 여스크사오사 투제이에스알엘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예, 팀 이름을 정했는데 일단은 저희 팀부터 일단은 공개를 하자면은 저희는 예, 퇴물팀입니다. <laughs> 싸퇴물. <laughs> 싸퇴물팀.
아, 그냥 퇴물팀도 아니고 앞에 쌉이 붙는. 저희 팀은 일단 간략하게 누빠 남다 팀이라고 해서,
아, 네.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 가는 다람쥐? 팀원 소개해주세요. 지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일단 저희 팀 같은 경우는 어, 베어, 일단 베어라는 친구고요. 이 친구도 유튜브를 하고, 예, 예, 예.
아, 베어 선수요. 네.
전 시즌에 국가대표로 활동했던 친구고요.
네.
절절포 친구와 세이덴 친구, 이 친구들도 국가, 현 국가대표고요. 에스케이티 티원에 소속되어 있는 국가대표 팀원들입니다.
아니, 뭐 다 현 국가대표를 데려왔어요. 다 퇴물들인데.
아유, 이정 <laughs> 퇴물들이라뇨, 비누님.
<laughs> 와, 진짜 너무하네 이거. 아, 예. 아무튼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 준비될 것 같고요. 아무튼 그러면은 바로 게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비누님. 얘들아, 빨리 진행하자, 빨리. 예, 저희 팀 전략은 여기 미르스텐, 미르스틴 쪽에 내려서 이쪽 미르스틴 지역을 점령한 후에 우리 팀원이 둘둘로 차를 구해서 갈라질 겁니다. 예, 그래서 빠르게 적들을 섬멸시키는 전략이에요. 첫 판은 일단 가볍게 손 푸는 느낌으로 갑시다.
하고
하이.
오케이.
이거 두 명은 여기 가고 두 명은 여기 가자. 여기 여기.
오, 크랩그래스. 오케이, 일단 확인. 아, 절포 쪽으로 갈게요. 어, 사람, 사람.
네.
Marked a location.
자, 확인 체크.
나이스.
일단 하나 눕혀놨고, 오케이. 우리 그러면은 여기 피스컬 호스. 야, 이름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제가 왼쪽을 다 볼게요.
오케이, 피스컬 호스 쪽으로 가봅시다.
내 방향
왼쪽 다 보는 거 확인.
어, 야, 사운드, 사운드, 사람, 사람.
왼쪽 다 볼게요.
Mark.
이런 그 박이 녀석들.
예.
냠. 하나 기절.
나이스.
어, 야, 나 사운드.
절포야, 붙을래? 어, 여기 발소리.
잠깐만. 어? 어?
아!
아, 이건 안 되죠.
어, 몬스터다.
아.
레트리 레트리 레트리.
불기절. 내 앞에 하나 더, 내 앞에 하나 더.
오,
야, 여기 여기.
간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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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우야 기다려. 우리 할 수 있어.
안 돼.
남았어.
안 돼. 좀 신기하네요. 예, 오케이. 오, 야야야야야야.
<laughs>
아, 뭐, 뭐, 첫 판은, 예, 여러분들 뭐, 손 풀고 하는 거죠. 그죠? 오케이. 첫 판은 뭐, 손 풀고 하는 거죠. 그죠? 나도 지금 총 상태가 많이 별로야.
자, 이제 자동차 저기 한 번 더 뛴다.
사 번 사운드.
왼쪽에 왼쪽에 평집.
이백이십, 이백이십, 이백이십 똥간.
어 에스더블유에.
Watch out.
오케이.
불철 라이딩 샷 에임 왜 이래?
우리 지금 야 비누님보다 이기고 있어. 우리 속도 훨씬 빨라 지금. 집에 사운드, 집에 사운드.
네, 하나인 것 같아요.
어, 리빅 운전 어렵다.
하나 더 기절.
안 되죠?
가라,
비누님 열다섯 명 남았다고요? 우리 열한 명 남았는데? 일단 절포를 좀 따라가도록 할게요. 저 친구가 약간 조금 위험을 몰고 다니는 소년이더라고요, 보니까.
<laughs>
아, 예, 맞습니다. 예, 제가 사고의 그 중심에 있는 사람이라.
예, 예, 예.
이거 따라가네. 어, 어.
저 있다, 저 있다. 에미 사고 nice. Last one, last one. 비누님 끝났대.
어, 얘 진짜 간만이다.
아, 우리가 졌다. 우리가 더 일찍 시작했는데 비누님보다. 와, 한 명 진짜 안 보인다.
어,
미쳤다 이거. 야, 이거 일단 그냥 빠르게 포기하고 자살.
아니,
<coughs>
이거 자, 이거 자살하죠?
아니.
안 되죠?
뭐 잘한다 이 사람들.
너?
어? 어?
기다리고 있네?
어?
나 이분들을 살려놨다가 이분들이 다 정리하면은 우리도 이, 이분들을 만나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와, 사이가 제발.
네, 포기하지 말자.
절대 절대 포기하지 말자. 네, 여러분들 빠르게 다음 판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따로 다니니까 애들이 이사단이 나네요 지금.
저는 한 스쿼드 정리요.
데이가
오, 뭐야? 야, 잘한다.
아! 어?
야, 근데 왜, 이번 판 왜 이렇게 잘하지 애들?
거기 뒤, 뒷각 좀 거기 피부공 좀 잡아주세요.
뒷각 잡았어.
집안에 잡았어?
Thank you. 피 먹고, 배열 먹고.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배워야 나한테 와.
비누님 몇 분이에요? 비누님 몇 분이에요 여러분들?
내가 차.
제일 빠른 거 아직 구 점 육 분이신 것 같은데?
예, 구 점 육 분?
뭐 겁나 빨라.
어, 내 거야? <laughs>
뭐야 이거?
그냥 바로 갈게요.
보신데 봇? 봇, 봇, 봇.
안 되죠?
나이스. 오, 얘네들이 잡았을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얘네 기절이잖아. 여기 있네 여기.
냐?
와, 존버. 와.
나이스.
나이스.
비누님 레드 존 맞았다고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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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걔, 걔만 잡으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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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갔어, 일로 갔어. 나이스! 야, 이거 빨리 끝났는데, 빨리 끝났는데? 시간 보자, 시간.
아!
십일 분, 십, 십일 초, 어?
십일 분? 에?
어?
와, 이거 엄청 빨리 끝내야 되네?
이게 십일 분이라고? 어, 어.
네, 이거 정리해도 되고 십 분 넘어.
오케이.
십 분 넘었어, 이거 십 분 넘었어.
오케이, 십 분 넘었다 이건. 어쩔 수가 없다. 십일 분, 와.
예.
아이고. 아, 괜찮아, 괜찮아. 시간이 어차피 안 됐어, 우리.
왼쪽에.
아, 뭐야. 아, 왼쪽 돌 말고 정보가 없어요. 집안에 하나. 사람, 사람이다.
사람인데?
안 되죠?
나이스.
나이스.
이번에는, 이번에는 꼭 시간 단축해야 될 것 같아요.
막.
지금 사 분 삼십칠 초 얘들아. 스물네 명. 아까보다는 한 이십 초 느려.
네, 형님, 저 왼쪽 돌고 있는데 핑 한 번만 더 찍어주실래요? 아, 체크.
기절. 구 분 이십 초.
십 초 남은 거 아니야 이거?
제발, 제발, 제발. 지나면 바로 그냥 자살.
나갈 준비.
어, 나가자. Get out.
하, 와, 이거를 못 이기네. 큰 건물에 하나? 안 되죠?
나이스.
제가 하나 기절시켜놨거든? 저거 가자.
핑 있어요? 형 잠시만요.
개피, 개피.
나와주세요.
응? 어! 애들 개빡개맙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 지금 애들 미치도록 영혼 팔고 하고 있어요.
어, 안 보여. 아, 안 보여. 아, 위에, 위에
와, 아, 여기 있네.
위에 있다.
있네.
아,
아.
나 이거.
뭐 이러고 있어.
어디?
올라가자, 올라가자.
정리했다. 정리했는데?
아이고, 야, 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괜찮아.
아.
일단, 일단 그래도 신기록입니다. 일단 신기록.
저희 지금 주황핑 쪽 가면은 저희 가게에서 들어온 애들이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우리 구 분, 구 분 십, 구 분 십오 초. 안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안 되겠다, 이거.
삼십 초 되면 바로 자살하자.
와.
나가자, 나가자.
확인?
아, 진짜 막판, 막판, 막판.
냠. 더 있어요.
바로, 노- 바로 녹았어?
Double kill,
아, 절포야. 이거 못 나가는데?
triple kill,
와, 얘는 사람이네. 보신 줄 알았는데, 하는 짓이.
quadra kill.
내 쪽에서 사람.
빨핑? 어, 어, 내가 잡고 갈게. 차타 차 없지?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수고해야 될까?
나는 실력 차이가 아니라서 약간 가슴 아프다. 다들 건방이었으면은.
이거는,
사람 또 있다. 어, 얘네 끝.
안 되죠?
사람 다 끝. 구 점 육 분. 와, 장난 아닌데, 비누님? 와, 진짜 이거 너무, 너무 아쉬운데, 여러분들?
나 팔 분?
냠.
대장님 때문에 라스트다. 아, 라스트.
아!
십일 분인 것 같은데? 십일 분.
아, 너무 고생했습니다.
아, 우리 티원 팀 다들 너무, 너무 고생 많았어요.
아우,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아쉽게 졌지만, 예. 그래서 잘했잖아?
잘했죠.
<laughs> 아, 너무 아쉬워, 어떡해. 다들 고생하셨어요.
아유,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해요.
오케이, 다들 고생했어요, 여러분들.
고생했습니다.
안녕.
저 짤싸!
안녕.
저 짤싸!
너 잘했어.
안녕. 어, 네, 비누님, 들리십니까?
아, 예, 세드님 안녕하세요.
네네.
아, 예, 어쩌다 보니까 저희가 <laughs> 이겼네요.
아, 어, 이건 솔직히 운도 약간 좀 있어야 되고, 예, 그런 것 같아요.
아, 그쵸.
아, 저희가 약간 조금 저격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조금 많긴 했네요.
아, 그래요?
예.
그래도
비누님 뭐, 그래도 진티, 지셔도 뭐 밥 사주신다고 들었는데, 어, 졌는 사람이 여기 한 명.
네.
<coughs> <laughs>
아, 우리 그 샌드 팀원들 분들이랑 다 같이 어, 사실 우리가 이렇게 경쟁을 하고 이렇게 대결을 하는 구도였기는 하지만 솔직히 친선전이었잖아요.
어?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같이 게임을 재밌게 즐기고 이제 리빅을 즐기자 이런 취지에서 저희가 이런 이벤트를 진행을 한 거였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 다 같이 예, 식사 예, 맛있게 하는 걸로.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정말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아, 예. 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